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엘지 디스플레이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가 많이 떨어졌죠? 뭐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 시장의 대형주들은 전반적으로 조금 많이 약합니다. 뭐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있죠. 에, 우리나라 에, 어찌 보면은 이제 탄핵 공정, 탄핵 정, 음, 탄핵 이제 상태에서 에, 전반적으로 이제 리더십 부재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상당히 힘든 상황입니다. 더불어서 현재 트럼프 이익에 대한 그것도 불확실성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두 가지 겹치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환율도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이 빠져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대형주들 중심으로는 상당히 많이 힘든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돌려서 말하면 반대로 돌려서 얘기하면 어떻습니까? 자, 이제 탄핵 정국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그 다음에 트럼프 이기가 집권하게 되면 불확실성이 해소된다. 그래서 한 달 정도 지나면 이제 트럼프 이기가 시작하게 되기, 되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우리나라 대형주를 중심으로 바닥을 다지고 강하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게 되면은 탄핵 정국에 대해서 이제 헌재 쪽에서도 조금씩 뭔가 움직이기 시작하겠죠. 그때 되면 불확실성 어느 정도 해소된다는 차원으로 해가지고 판단하시고 저점 구간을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한 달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딱 한 달 뒤에 돼가지고 시작! 여기가 저점이야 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부터 한 달, D 플러스 한 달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예, 동사 십이월 십팔일 나왔던 이슈네요. OLED 제조 공정의 에이아이 도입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동사는 OLED 제조 공-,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에이아이 생산 체계를 자체적으로 개발해 도입했다. 에이아이 생산 체계는 에이아이가 OLED 공정 제조 데이터 전수를 실시간으로 수집해 분석하는 시스템으로서 에이아이 도입으로 공정 데이터 분석 능력은 강화되고 동시에 분석 속도와 정확도까지 획기적으로 향상이 된다. 특히 동사는 에이아이 도입으로 연간 이천억 원 이상의 비용 절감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이와 관련 동사의 디엑스 그룹장은 개발과 제조 영역에 디엑스를 적극 도입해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제조 경쟁력을 제고했으며 디엑스를 통해 디스플레이의 개발과 생산뿐만 아니라 일반 업무에서도 생산성을 높여 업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효율성을 갖춰갈 것이라고 밝혔다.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전반적으로 OLED 디스플레이 관련된 제조 공정의 어느 정도, 어, 불량률도 많이 이제 확인이 되고, 어느 다음에, 어, 상당히 비용이라든지 시, 시간을 절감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 나왔던 이슈 두 번째 이슈네요. 시월 이십일일 날 나왔던 이슈입니다. 아이폰 십육 중국 판매 호조에 관련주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애플의 아이폰 십육이 중국에서 초기 흥행에 성공했다. 에, 비에이치는 전거래일 대비 상승했고 애플의 회로기판을 현재 공급하고 있다. 애플 아이폰의 카메라 모듈을 공급하는 엘지 이노텍도 역시 상승했다. 그 외에 자화전자, LG디스플레이, 아이티엠 반도체 등이 동반 상승했다. 아이폰 십육 시리즈는 지난 구월 출시 이후 삼 주간 중국 판매량이 지난해 아이폰 십오와 같은 기간 대비 이십 퍼센트 늘었다. 중국은 아이폰 생산 중심지이고 미국에서 두, 미국에 이어서 두 번째로 큰 시장이라는 점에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다. 앞서 아이폰, 어, 앞서 아이폰 십육 시리즈 판매 호조 소식에 애플 주가도 연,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다. 이런 내용이 됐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예, 전반적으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돼야 됩니다. 대한민국에 대한 정치의 불확실성, 그리고 미국에 대한 트럼프 이익에 대한 불확실성, 이 모두가 대략 한 달 정도 뒤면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달 동안 눌림목 구간만 조금씩 조금씩 잘 활용하시면 저점 구간을 잘 잡을 수 있다라고 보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과 고선, 추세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는 그려보니까 이렇죠. 자, 주가 보시게 되면은 약간 overshooting이 나왔지만 바로 내려왔죠. 그리고 또 돌파 시도, 또 돌파 시도, 이번에 또 돌파 시도란 거죠. 현재 하락 추세가 상당히 강하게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만 원에서 만 천 원 구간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만 원에서 만 천 원대 구간에 매, 에, 돌파하는 상황에서 대량거래 터지면 홀딩, 대량거래 터지지 않으면 매물대 맞고 종가상 길게 윗꼬리 달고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방법. 그래서 만 원에서 만 천 원을 돌파하는 상황에서 대량 거래 터지는지 안, 안 터지는 따라서 음, 대응 방법이 다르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구천사백육십 원에 마감됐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는 구천팔백 원대, 이 차 저항대 만 이백 원, 그리고 만 오백 원과 만 천오백 원, 만 이천 원, 그리고 위에 있는데 만 이천 원과 만 이천오백 원, 그 다음에 만 삼천 원 구간이 됐습니다. 만 삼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구천 원, 이 차 지지대 팔천 원, 삼 차 지지대 칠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칠십팔만 팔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백칠십일만 팔천 주를 팔았, 에, 팔았는데 전반적으로 계속 팔다가 계속 팔다가 최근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현재는 순매도에서 트레이딩으로 전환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전반적으로 트레이딩, 보험도 트레이딩, 투신도 트레이딩, 연기금은 최근에 팔고 있네요. 사모펀드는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투, 보험, 투신, 사모펀드 A 주시하시고요. 현재 연기금이 계속 팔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는데 발목을 잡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연기금의 순매도 기조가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전환이 되면은 주가도 바닥권에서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연기금의 순매도 기조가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연기금이 현재 동사의 주가 상승에 발목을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동사 신용비율은 현재 영 점 육 퍼센트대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동사 시가총액이 사조 칠천억 원대이기, 사조 칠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현재 코스피 백 위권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대형주로 인식하실 수 있겠죠. 자, 동사 최대주 지분율은 현재 엘지전자에서 삼십육 점 칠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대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엘지전자에서 삼십육 점 칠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최대주주인 엘지전자가 책임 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국민연금도 동사의 오 점 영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십일조 삼천억 원대에서 올해 이십육조 삼천억, 내년도에 이십육조 천억이 전, 에, 전반적으로 예상되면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올해까지 좀 적자일 것 같아요. 작년에 이조 오천억 원대 적자에서 올해 삼천억 원대까지 적자폭이 상당히 많이 감소되고 드디어 내년도에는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인데요. 당기순이익은 내년도까지도 적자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네요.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삼 분기 영업이익 육천육백억 원대 적자, 사 분기 천삼백억 원대 흑자 전환됐다가 다시 올해 일 분기 사천육백억 원대 적자, 그리고 이 분기도 구백억 원대 적자, 삼 분기 팔백억 원대 적자, 사 분기는, 자, 삼 분기는 작년에 육천육백억 원대 적자 대비 올해 팔백육억 원 나왔기 때문에 적자이기 때문에 적자폭이 많이 감소됐다 보시면 되겠고요. 사 분기도 작년에 천삼백십칠억 원 흑자 대비 올해 이천구백억 흑자, 흑자이기 때문에 전년 동기 대비는 흑자 영업이익이 조금 감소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일 분기 같은 경우도 장, 에, 올해 일 분기 사천육백 원대 적자에서 올해 이천오백, 내년도 일 분기 이천오백 원대 적자, 이 분기도 작년에, 에, 작년이라 올해죠. 올해 육, 에, 구백삼십억 원대 적자에서 내년 이 분기 천이백 원대 적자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실적 그렇게 썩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내년도 이천, 내후년이 되겠죠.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전반적으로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십오 년도까지 실적이 그렇게 썩 완전히 좋아진다라고 보기는 좀 애매하다는 거죠. 어, 이십오 년도 하반기 정도부터는 실적이 좀 좋아질 거 예상되어 있습니다. 상반기까지는 그렇게 썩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삼백 퍼센트대, 유보율은 삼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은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 내년 실적 기준 일 점 팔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보다 조금 약하고 내년도에는 영업이익 흑자 전환, 내후년도, 그러니까 이십오 년도에는 영업이익 흑자 전환, 이십육 년도에는 당기순이익까지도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동사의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내년도가 적자이기 때문에 내후년도 보도록 할게요. 이십육 년도, 올해 이십, 이십사 년도 다 끝났습니다. 이제 며칠 안 남았잖아요. 이십육 년도 실적 기준이면은 이피에스가 육백삼 원입니다. 현재 주가 구천사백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주가 위치, 자, 육백삼 원이면 열 배면 육천 원입니다. 현재는 피이알 열다섯 배, 열여섯 배 구간에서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피이알 여덟 배에서 열두 배 구간이기 때문에 뭐 현재 구간 저평가라고 볼 수는 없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고요. 비피에스는 내년 실적 기준으로 만 삼천삼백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얼마냐? 여러분들 계산기 돌려보세요. 육백삼 원 곱하기 여덟 배에서 열두 배입니다. 그러니까 육백 원 곱하기 여덟 배면 뭐죠? 에, 사천, 육팔은 사십팔, 에, 사천팔백 원부터 열두 배면은 칠천이백 원, 사천팔백 원부터 칠천이백 원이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는 구천사백 원대, 뭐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실적은 조금 조금 이제 좋아질 것으로 내년도 하반기부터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동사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현재 디스플레이 패널에서 백 퍼센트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할게요. 동사 같은 경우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대략적으로 천백만, 일억 사천이백만 주, 일억 사천이백만 주 올해 삼월 이십육일 날 유상증자 했기 때문에 이 정도 매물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디스플레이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판매업을 하는 해외 자회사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G디스플레이 오늘 종가 구천사백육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 기관이 핸들하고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구천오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 구천오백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비피에스가 이십팔 점 오 퍼센트 감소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OLED 제조공정의 에이아이 도입을 통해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더불어서 아이폰 십육에 대한 중국 판매 호조 소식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추세적으로는 차트 추세는 사십육 점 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삼십구 점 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만 오백 원, 이 차는 만 천오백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팔천오백 원, 이 차는 칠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LG디스플레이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